자, 본문 다섯 번째 keysentence 계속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자, 출제 포인트. 자, 갑자기, 갑자기 뭐 이런 말은 부사입니다. 뭐 때, 시간을 나타내주는 이제 문장 전체를 수식해주는 부사, 문장 맨 앞에 쓰일 수 있죠. 자, 갑자기 디에고가요, 슬픈 어린 소년이 아니었다. 이 슬픈 어린 소년이라는 건 shy boy죠? Shy boy. 그죠? Shy boy가 아니었다. 이 슬픈 어린 소년이 아니었다. 자, 근데 어떤 슬픈 어린 소년이었냐면은 우리가 be used to, 이 become은 be하고 친구예요. 그죠? 똑같습니다. Be used to 하면은 be 보이나요? 자, be used to 그다음에 명사나 또는 ing 이렇게 나오면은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이런 뜻이에요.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 이런 뜻입니다. 사용되다가 아니에요. 명사에 익숙하다 또는 ing 하는데 익숙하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우리가 익숙했었던 그런 little boy가 아니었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었던, 우리가 익숙했었던 그런 little boy가 이제 더 이상 아니었다. 물속에서는 완전 슈퍼맨이었다 이런 얘기죠. 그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이 be used to인데 이 be used to가 또 다시 과거 대과거에서부터 과거까지, 대과거에서부터 과거까지 익숙했었다라는 말을 넣어주기 위해서 had pp랑 요게 또 이제 합 같이 쓰이는 거예요. 그죠? 그냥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 하면 be used to지만 대과거서부터 과거까지 익숙했었다 라는 말을 쓰기 위해서 이 be used to가 had pp랑 지금 같이 쓰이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또? pp로 바꿀 수 있는 게 be죠? 그래서 이걸 또 어떻게 써요? Had been used to 이렇게 쓴 거죠. 근데 또 이 be는 이 형식 동사로서 become이랑 형제이기 때문에 같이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이 had 자리에 been 자리에 become을 또 쓸 수 있는 거예요. become pp잖아요. Become, became, become 이렇게. 그죠? 그래서 과거서부터 대과거서부터 과거까지 익숙했었던 had pp 익숙했었던 그런 sad little boy가 아니었다 이런 말이죠. 자, 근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지금 to 다음에 to로 끝났죠. To는 뒤에 명사나 ing 목적어 받아야 된다 그랬죠. 목적 없죠. 여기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그죠? 예. 목적어 없으니까 목적어를 대신해서 쓸 수 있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who나 whom이나 그리고 사람 사물 다 쓸 수 있는 that 이런 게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리에 빠진 거예요. 근데 빼고 쓴 거죠. 생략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대과거서부터 과거까지의 기간 동안 익숙했었던 had been used to 익숙했었던 그 어린 슬픈 소년이 아니었다. 이제 더 이상 이런 말입니다. 요 구문 분석 철저히 해주셔야 돼요. 자, 그는 물었다. 그가 물었습니다. 자, 뭐 없이 looking directly at me. Directly는 직접적으로 이런 말이죠. Direct를 쓰면은 직접적인이란 뜻인데 directly 부사로 쓰면 직접적으로, 그죠? Looking at, looking at 사이에 지금 directly가 낀 거예요. Look at은 무슨 뜻입니까? 보다죠. Look directly at은 뭐예요? 직접적으로 보다죠. 부사가 지금 여기 낀 거예요. 자, 직접적으로 나를 보는 것 없이, 보지 않고서 그가 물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죠? 요 형태 주의하시고요. 요 형태 direct가 아니고 directly입니다. 그리고 위치 주의하세요. 위치. 자, 하지만 I saw a smile. 나는 미소를 봤습니다. 그의 얼굴에서. 그죠? 그러니까 나를 직접적으로 보지 않고 뭐 이제 뭐 물었다 대답했지만 그의 얼굴엔 미소가 가득했어. 왜? 이제 물을 만났으니까. 그죠? 얘가 물을 통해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죠. 자, 그 다음 서술형 주의. 디에고가 told A, B 하면은 A, told 다음에 somebody 그 다음에 이제 something을 쓰면은요. A에게 무엇 뭐를 물어보다, 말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이 A가 B고요. B가 that 이하의 구조입니다. 자, 그럼 볼게요. 디에고가 나에게 that 이하라고 물었어, 말했어. 자, 뭘 물어봤는지 볼게요. 뭘 말했는지. 자, 그의 아빠가 had taught, teach, taught, taught, taught. 그를 가르쳤어. 그에게 가르쳤어. 이것도 이제 A, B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이거요. tell도 A, B 이렇게 봤죠. 이거 뭐 사형식이라고 하는데 해석이 중요해요. A에게 B를 말하다, 말해주다. 그 다음 teach도 뭡니까? 여기서 taught라고 됐는데 A에게 B를 가르쳐주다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him이 A고 how부터 끝까지가 B인 거예요. 자, 그럼 볼게요. 그의 아버지가 가르쳐줬대요. 그에게 뭐를? 이거를. 그죠? 자, how to swim. 어떻게 수영하는지. 강 속에서. 그죠? 그들 집의 옆에 있는 이 바이든 때 옆에 그들 집 근처에 있는 그들 집 옆에 있는 이 강 속에서 어떻게 수영하는지를 그에게 가르쳐 줬었대요. 대과거서부터 과거까지의 기간 동안. 그죠? 이렇게 가르쳐 줬다고 나에게 말한 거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요게 요 시제가 중요한데 볼게요. 디에고가 나에게 말했죠. 그죠? 말했죠. 말했다의 과거는 뭐예요? 지금 told 과거죠.
과거에 말한 거죠. 근데 그의 아버지가 그에게 어떻게 수영하는지 가르쳐 준 거는 그 이전이겠죠. 이때겠죠. 그러니까 이때는 had taught로 쓴 거예요. 과거 완료니까 과거보다 이전일 거 아니에요. 대과거부터 과거까지 기간이니까. 그러니까 요거 중요합니다. 그죠? 말한 게 과거인데 그 말한 과거의 시점 이전에 이미 가르쳐 준 거기 때문에, 아빠가 가르쳐 준 거기 때문에 had pp로 이렇게 써줘야 돼요. 그래서 그냥 taught로 쓰면 안 됩니다. 이렇게 시제가 선후 관계가 딱 잡히기 때문에 이때는 had taught로 이렇게 꼭 써줘야 돼요. 자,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어이구. 자, 이렇게 하고. 자, it was first time. 그것은 바로 처음이었대요. 근데 어떤 처음이냐? 그죠? 어떤 처음이냐? 여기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여기 that. 자, 처음인데 어떤 처음인지가 알아야 되잖아. 뭐 만난 처음인지, 뭔가를 먹은 처음인지, 방문한 처음인지, 어떤 처음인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제 수식어 잡힌 거예요. 이렇게. 자, 그가 그의 인생에 대해서 말한 것이 바로 처음이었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뭐 그렇게 쓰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that이 잡히고 that을 여기서 생략해 준 거예요. 그죠? 생략해 준 거예요. 이제 he부터 life까지가 first time을 꾸며주고 어떤 처음이지? 처음이요. 뭐한 처음이요? 그가 그의 인생에 대해서 말한 처음이었다. 말한 게 바로 처음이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주어 동사가 시작되고요. 요게 이제 서술형 나올 수 있는데 이렇게 쓰면 돼요. 주어 동사가 시작되고 잘 이어 나가다가 또 다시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경우 있죠. 그죠? 그러면은 두 번째 주어 동사 앞에서 묶어주고 요 앞에 아, that이 주로 생략돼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that 이하인 것이 처음이었다. 그죠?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이제 그 had pp로 쓰시고요. 그죠? had pp. 뭐 처음이었던 이 시점보다 여기 이전이기 때문에 말한 게 더 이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had pp로 써줍니다. 자, I listened in silence. 나는 고요함 속에서 들었다. 어떤 잔잔함, 고요함, 어떤 침묵 속에서 자세히 들었다. 이런 말이죠. 자, 뭐 없이 어떤 correction, correction 뭡니까? 지적이죠. 지적, 지적들. correct가 수정하다, 교정하다, 바로잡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수정펜을 correct pen이라 그러죠. 근데 수정하고 교정하고 바로잡는 건 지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어떤 지적도 만들지 않고서, 그죠? 어떤 지적도 없이 조용함 속에서 들은 거예요. 뭐에 대해? 그의 영어에 대해. 그죠? 그의 영어가 좀 서툴렀잖아요. 그러니까 그의 영어에 대해서 어떤 지적도 없이 그냥 들었다. 이런 뜻이에요. 자, 왜냐하면, 자, as의 뜻 정리해 볼까요? 할 때, 함에 따라, 하기 때문에 뭐뭐하는 것처럼, 때에 따라서는 뭐뭐하는 대로. 여기서는 때, 그죠? As 때, as 주어가 동사할 때. 자, 그가 논스톱이라는 말은 멈추지 않고요 라는 뜻이요. 멈추지 않고 말했습니다. All the way, 그 길 내내. All은 내내 이런 뜻이 있어요. 내내, 모든 이란 뜻이니까 내내.